네, 우선 정말 떨리고 영광스러운 순간들이었습니다. 모든 촬영 한 장면 한 장면 공들여서 열심히 촬영하려고 노력했고요. 전작에서 많은 선배님들, 배우분들께서 훌륭하게 너무 해주셔서 저도 열심히 잘 해내야겠다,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열심히 촬영했고 또 좋은 기회 주셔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한다는 인사 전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마르코는 필리핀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사설 경기장을 전전하면서 복싱 선수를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한국에서 자신을 찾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무작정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도착한 순간부터 다양한 인물들에게 쫓기면서 추격을 펼치는 인물입니다. 복싱 장면을 잘 소화하기 위해서 전국체전을 준비하는 복싱부 선수들하고 같이 선수 스케줄로 운동하고 준비했습니다. 복싱 장면뿐만 아니라 극중에서 나타나는 모든 액션이 마르코는 복싱을 베이스로 한 무술이 많았어서 그런 부분을 잘 해내고자 열심히 준비했고요. 러닝 장면 같은 것도 기초 체력을 많이 올려놓은 탓에 무사히 잘 소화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와, 아니 그러면 이번에 강태주 배우는 귀공자를 찍으면서 체력적으로 굉장히 좋아졌을 것 같아요.
네, 기초대사량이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laughs> 기초대사량이 굉장히 건강을 위한 작품이었네요.
<laughs> 네. 네, 식단 조절도 해서 피부도 더 좋아지고 몸도 그냥 건강해졌던 것 같습니다.
지금 굉장히 다른 인물로 보여요. 스틸의 강태주 배우와 마르코와 실제 지금 무대 위에서 보는 강태주 배우가 다른 인물처럼 보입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김강우 배우도 굉장히 만족하면서
적응이 안 돼요. <laughs> 멀끔해서 너 누구니?
이 모습. <laughs> 피부도 굉장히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믿기지 않았습니다. 정말 열심히 준비했던 오디션이었고 치열하게 준비했었는데 됐다고 들었을 때 기쁜 마음이 가장 컸고요. 그 다음으로 바로 걱정과 부담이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하려고 정말 많이 노력하고 촬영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다른 분들보다 특별하게 잘해서 캐스팅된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극중에서 마르코라는 캐릭터가 처절한 상황 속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항상 살아가는데 오디션장에서 감독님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제 안에 어떤 처절함이나 간절한 눈빛들을 보시고 믿고 저를 골라주신 게 아닌가 그렇게 감히 생각해 봅니다. 네, 기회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정말 모든 씬들이 저에겐 배움이었고 영광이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정말 많은 선배님들과 촬영하면서 다양한 것들을 배우고 선배님들께서 이끌어 주셔서 제가 부족한 제가 무사히 촬영을 잘 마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선배님들께도 정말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저희 영화 열심히 촬영했으니까 잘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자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